이렇게 신혼하면 이렇게 번쩍번쩍 이런 거 떠오르는데 신혼 때부터 이렇게 소파에 누워 있으면 진짜 그 아내분이 너무 속상했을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예.
어, 그래도 이 신라젯을 먹고 신라젯 효과로 신혼생활이 업그레이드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예.
어, 그러면 우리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게 신라짓이 남자한테만 그렇게 좋은 건가요?
꼭 그런 것만 아니에요.
음.
남성분들에게 좋지만요, 여성분들에게도 정말 많은 도움이 있어요.
그러면 여자한테는 어떤 도움이 되나요? 건강을 지키고 싶은 우리 누리님들 한 주 동안 잘 계셨나요? 캐나다 토론토에서 건강한 이야기 전해드리는 어, 토론토 스텔라입니다. 어, 오늘부터 우리 어, 뉴리티비의 새로운 닥터 애드리엔을 모시고 어, 얘기를 나눠볼 건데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스텔라님.
네.
안녕하세요, 뉴리티비 여러분.
네.
닥터 에드리안입니다.
네.
저는 일단 맥매스터 대학에서 생명과학과 심리학을 전공했고요. 그 다음에 자연의학대학에서 자연의학 박사학위를 취득을 해서 어, 지금 십삼 년간 화-, 많은 환자들을 보고 몸과 마음을 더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싶은 분들 정말 많이 도움을 주고 싶어요.
음, 네. 음, 제가 그 선생님 거 인스타를 잠깐 봤는데 진짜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이런 식단 관리 이런 것도 되게 잘하시더라고요.
네. 네. 네.
<laughs> 아, 네.
<laughs> 과거에 제가 그랬었죠. 예, 지금도 그렇지만요.
네.
항상 식단과 건강한 식습관과 라이프스타일은 정말 중요합니다. 청취자분들.
네.
어, 제가 학교 다닐 때 트레이너로서도 활동을 해서 그때는 정말 운동에 관심이 많았어요.
<gasps> 와. 어, 네, 네.
네, 네.
어, 이 누리님들한테 이게 식단이라든지 이렇게 영양제 이런 정보까지 너무 꼼꼼하게 알려주실 것 같아서 정말 든든해요.
감사합니다, 스텔라님. <laughs> 야, 저희 건강상식 복잡하고 어려운 건강상식들을 이 채널에서 저 쉽고 정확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노력 많이 해볼게요.
<laughs> 네. 네. 음. 네.
음.
어, 오늘은 또 닥터 에드리엔이랑 그 신라짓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사실 신라짓 하면 남자 정력제로만 많이 알려져 있는데 사실 여자들한테도 되게 좋다고 얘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이 신라짓이 어, 어떤 영양제와 먹으면 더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복용을 하면 좋은지 오늘 한번 샅샅이 파헤쳐 보도록 할게요.
그래요.
네.
네.
어, 그러면 우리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게 신라짓이 남자한테만 그렇게 좋은 건가요?
꼭 그런 것만 아니에요.
음.
남성분들에게 좋지만요, 여성분들에게도 정말 많은 도움이 있어요.
그러면 여자한테는 어떤 도움이 되나요?
일단 신라젯에는 풀빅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음.
스텔라씨, 풀빅산이라고 들어보셨나요?
아니요, 저 잘 못 들어본 것 같아요.
예, 정말 생소하죠?
네.
풀빅산이라는 거는 몸의 미네랄 흡수를 도와주고요.
음.
또 노폐물 제거도 도와주는 역할을 해요.
음.
게다가, 어, 또 항산화 작용도 있어서 산화산소 그런 것을 제거해주는 역할을 하기 때문에 갱년기 증상 있는 어, 분들, 가끔 뭐 피로하다거나 뭐 brain fog, 뇌안개라고 하죠.
음. 음.
그리고 감정 기복이 있으신 갱년기 여성분들에게 정말 많은 효과가 있다는 임상 결과가 많이 보고되고 있어요.
오, 네. 음. 음, 저도 갱년기를 지금 겪고 있는 사람으로서 저는 이제 그 primrose oil이라든지 indole three carbinol 뭐 이런 거를 챙겨 먹고 있는데 이 신라짓도 한번 챙겨 먹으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네, evening primrose. 네. 네. 맞아요. 한번 어, try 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네.
예.
그러면 우리가 이제 신라짓 대명사 하면 남자 정력제잖아요. 그럼 남자한테는 또 어떻게 좋은가요?
네. 남자한테는 일단 많은 임상 결과가 있습니다.
음.
어, 첫 번째로는 테스토스테론 수치를 높여준다는 그게 있어요.
음. 네.
결과가 많이 나타나고 있어요.
음.
그리고 또 남성의 정자의 수와 질 향상.
오.
그래서 뭐 임신을 계획하시는 젊은 부부라든지 그런 분들한테는 정말 많이 도움이 되겠죠.
오. 음, 네.
네. 일단 어, 제 사례로 보면은요, 제 클리닉에서 어떤 환자분, 어, 어떤 남성 환자분이 찾아오셨는데 신혼부부셨어요.
음. 어.
네, 아내가 많이 불평을 해서 찾아왔다. <laughs> 왔다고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예, 그 불평인 즉슨 어, 퇴근 후에 너무 피곤하시고 소파에만 누워 계시고 그래서 이제 불평이 많았다고 해요.
네. 음. 네. 그쵸. 음.
하지만 신라젯을 복용한 이후에 조금 그 증상이 나아지면서 아내님한테 칭찬을 <laughs> 들었다는 그런 에피소드도 있어요.
음. 어, 그랬구나. 아니, 보통 이렇게 신혼하면 이렇게 번쩍번쩍 이런 거 떠오르는데 신혼 때부터 이렇게 소파에 누워 있으면 진짜 그 아내분이 너무 속상했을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예, 예.
어, 그래도 이 신라젯을 먹고 신라젯 효과로 신혼생활이 업그레이드 돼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예, 정말 행복하게 잘 돌아가셨습니다.
아, 네.
예. 또 어떤 분들은, 어떤 분은 갱년기 증상이 있으신 환자였어요.
어. 음, 음.
그분은 신라젯을 먹고 난 이후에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도 정말 수월하고요.
<gasps> 오.
어, brain fog라고 하죠. 뇌 안개 증상도 많이 완화됐다는 그런 에피소드도 있었어요.
네. 음. 어, 진짜 꼭 저 먹어야 될 것 같은 지금 생각이 막 들었어요. 어, 오늘 당장 사야 되겠네요.
네, 네. 네, 꼭 드셔보세요.
<laughs> 네.
예, 예, 정말 좋은 영양소입니다.
<laughs> 음.
어, 신라젯은 어떻게 보면은 저희 몸의 환경 정비공 그런 존재예요.
음. 오, 네. 그렇다면 이 우리 환경 정비공이 어, 혼자만 먹으면 또 안 되잖아요. 그럼 또 다른 영양제를 먹고 같이 시너지 효과를 보면 좋을 것 같은데 또 신라젯과 같이 먹으면 좋은 영양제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맞아요. 네. 네, 일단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영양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음.
마카와 마그네슘이에요.
어. 음.
일단 마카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마카는 페루 고산 지역에서 자라는 뿌리식물인데요.
음.
일단 스트레스를 받을 때 저희 서양의학에서는 adaptogen, 뭐, 어, 스트레스 적응 능력, 그거를 향상시켜줘서 그, 어, 같이 먹게 되면 에너지를 up시켜주는, 그리고 기력 증진에도 도움이 되겠죠.
어. 아. 음. 네.
그래서 신라젯과 같이 먹으면은 정말 시너지 효과가 많이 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음.
근데 두 가지를 너무 같이 먹으면 둘 다 뭐 이렇게 정력에도 좋고 이 힘에도 좋으면 너무 이렇게 과하게 먹는 거 아닌가요?
네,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어, 어.
조금 기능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아, 달라요? 음.
네, 아까 말씀하셨, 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신라젯은 환경 정비공 같은, 그래서 미네랄 흡수를 도와주고 노폐물을 찌꺼기를 제거해주는 역할이라면요.
음. 음. 아. 음. 네.
어, 마카는 주로 기력 증진, 에너지 up을 해주니까 둘이 이렇게 약간 보충을 해주면서 어, 기능이 향상된다는 그렇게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음. 오. 음. 음, 이게 뭔가 같은 정력제 이런 얘기로만 들어가지고 너무 과할 것 같았는데 기능이 다 각자 다르군요.
네. 네. 네, 같이 먹어서 전혀 세지진 않습니다.
음, 그러면 마그네슘은 어떤가요?
마그네슘은 일단 여기서 퀴즈 하나 드려볼까요?
음. 네.
제가 스텔라님 어, 지지난주 시간에 마그네슘에 대해서 저희가 알아봤는데 어, 마그네슘 중에 혈뇌 장벽을 통과하시는 마그네슘이 뭐였죠?
네. 그쵸. 저 알아요, 저 알아요.
알아요?
엘트리오네이트.
어, 네. 공부도 많이 하시고 기억력도 정말 좋으신 것 같아요.
<laughs> 네.
예, 잘 정확히 짚으셨어요.
네.
엘트리오네이트는 어, 마그네슘 중에서 유일하게 혈뇌 장벽을 통과하신 마그네슘이라고 했잖아요.
음. 네, 맞아요.
예, 하지만 신라젯을 같이 복용하게 되면은 신라젯이 미네랄 흡수를 도와주게 돼서 마그네슘 효과도 더 뭐 더블 트리플이 되는 효과가 있겠죠.
음. 음.
마그네슘은 특히나 이제 어, 수면 안정, 어, 신경 안정을 해주고 수면 질 향상에도 도움이 되기 때문에 같이 드시면은, 특히 저녁 시간에 같이 드시면은 정말 많은 시너지 효과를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음, 지금 뭐 저녁에 먹으면 좋다고 하셨는데 사실 저희가 이제 영양제를 굉장히 많이 먹잖아요.
네. 네.
아침에도 먹고 점심에도 먹고 저녁에도 먹는데 어, 이걸 먹다 보니까 아, 내가 지금 바르게 먹고 있는지 사실 모르는 사람들도 많고 그냥 먹는 사람들도 많을 거예요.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신라젯과 마카 그리고 마그네슘 이 세 가지는 어떻게 언제 먹으면 좋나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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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영양제들 너무 부지런히 드시고 열심히 드시는데 영양 <laughs> 네, 영양제 드실 때 드시는 것도 정말 중요하지만 시간대를 잘 맞춰서 드시는 게 정말 중요 버리러지죠.
네. 저도 그래요. 네. 음. 맞아요. 배불러요. <laughs>
예, 맞아요. 예, 특히나 신라젯은 식후에 드시는 거를, 식후 복용을 추천을 해드려요.
어.
주로 저희는 하루에 두 캡슐 오백 밀리그램 하나씩 하나씩, 그래서 천 밀리그램이 되겠죠.
음.
그렇게 추천을 해드리는데 그게 조금 더 과하다 싶으신 분들은 처음에 하나 캡슐, 한 캡슐 오백 밀리그램만 어, 섭취해도 괜찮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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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만약에 그러실 경우에는 마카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에너지를 up 시켜준다 그랬잖아요.
음. 네, 맞아요.
에너지를 up 시켜주면은 저희가 주로 낮 시간에 에너지를 up 시켜주는 게 필요하니까 오전에 드셔야겠죠.
그쵸. 음, 그러네요.
네, 그럴 때는 마카와 신라젯을 오전에 식후에 아침 식사 후에 드시는 거를 권장을 해드립니다.
어. 음. 음, 음.
그리고 마그네슘은 수면 안, 어, 수면 질 향상과 신경 안정에 도움이 되기 때문에 낮 시간에는 최대한 피해 주시고요.
음. 음.
주로 저녁 시간이나 취침 전에 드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려요.
어. 네. 음, 이렇게 정리를 하자면 마카랑 신라젯은 오전에 좀 일찍 먹는 게 좋겠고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이제 저녁에 잠자기 전이나 이럴 때 먹으면 좋다는 거죠.
네. 맞아요. 네. 정확히 짚으셨어요.
네, 여러분들 잊지 말고 신라짓과 마카는 오전, 그리고 마그네슘은 저녁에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자, 그러면 저희가 신라젯에 이렇게 사람들이 조금 궁금해하는 거를 저희가 심층 이게 그 질문을 좀 모아왔어요.
네.
그래서 제가 그 저희 누리님들이 궁금해하시는 거를 좀 박사님께 여쭤볼게요.
네. 네.
자, 이게 신라젯이 우리가 미네랄 덩어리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럼 이런 것들은 어디서 그 채취를 해야 좋은가요?
<laughs> 주로 히말라야산을 저희는 어, 저는 추천을 합니다.
아, 히말라야산. 어.
아무래도 청정 깨끗한 곳에서 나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그쵸. 그렇죠.
네.
음, 저도 히말라야산은 안 가봤지만 뭔가 히말라야산 하면 깨끗하고 좋을 것 같아요.
네. 깨끗해지는 느낌이 나죠.
네, 맞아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 신라짓이 미네랄 덩어리인데 이게 돌같이 뭐 이렇게 좀 생겼잖아요.
네. 네.
그러면 중금속 걱정을 안 할 수가 없는데 이 중금속은 그럼 어떻게 좀 해결해야 되나요?
맞아요. 그럴 때 간단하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어. 네.
신라젯을 어, 시중에서 어, 사실 때는 purified, 한국말로는 정제된, 불순물이 제거된 어, 그런 어, 그거를 꼭 참고하시고 고르셔야 돼요.
음. 음. Purified. 어. 아. 음, 라벨에 그게 써 있군요.
레이벨에 purified 예, 신라젯이라고 써 있습니다.
아. 어, 꼭 이게 풀빅산이 얼마 몇 프로 들어있는지 purified가 어느, 어느 정도 돼 있는지 꼭 확인을 해보고 사야 되겠네요.
네, 전문가로서는 풀빅산은 주로 대부분 오십 퍼센트 이상을 추천을 드려요.
어. 아, 만약에 오십 퍼센트 이상이 아니면 좀 효과가 덜한 거죠?
네. 어, 꼭 그렇지만 않은데 어, 그래도 이왕에 사시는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 정도는 네.
어. 음, 그렇죠. 오십 퍼센트 이상은 돼야 좋다라는 거죠.
네.
네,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 스트레스와 또 신라젯의 관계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네.
이 신라젯이 그 스트레스 호르몬에 도움이 된다고 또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 스트레스와 이 신라젯의 관계는 어떤가요?
네. 네, 스-, 어, 일단 스트레스를 받을 때 코티졸 수치가 정말 높게 올라가는데요.
음.
이때 신라젯을 드시면요, 신라젯이 코티졸 수치를 정말 많이 내려주는 임상 결과가 많이 보고가 돼서 스트레스 완화에 정말 많이 도움이 됩니다.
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피부, 여성분들은 또 피부에 굉장히 관심이 많잖아요.
네. 네.
그럼 이 피부가 좋아지고 기억력이 좋아진다고 하는데 또 이건 어떤 효과에 의한 거죠?
일단 아까 신라젯에 있는 풀빅산이라고 하죠.
음.
풀빅산이, 어, 저희가 항산화 작용이 있어요.
아, 네.
항산화 작용이 있으면은 활성산소를 제거해 주기 때문에 피부 미용에도 많이 도움이 돼요.
음.
그리고 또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 이유는 미네랄을 더 보충해 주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풀빅산이 미네랄을 보충해 주는, 전달해 주는 기능을 가지고 있다 그랬잖아요.
네. 음.
그렇게 해서 뇌 기능을 향상시켜 줍니다.
음. 오늘 그 닥터 애드리엔을 모시고 이 실라짓에 대해서 궁금한 점부터 이제 박사님이 상담해 주신 내용까지 저희가 좀 자세하게 들어서 좀 이해가 좀 잘 됐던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러면 우리는 또 다음에 또 어떤 주제로 만나볼 거죠?
예, 만, 음. 다음에는 cod liver oil이에요.
어, cod liver oil이요?
예, 대구 간유라고 합니다.
어. 아, 저 생소한 것 같은데 어, 누리님들도 처음 들어보신 분들이 되게 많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궁금하신 누리님들은 그럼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날게요.
네. 안녕.
안녕!
<laughs>